민혁아 어딨어?
안에 있다 아직.
나만 안 들려? 너네 말 안 하는 거야?
<laughs> 미친놈.
왜? 어? 뭐야? 뭔데? 어? 누가 출발시켰냐?
누구야? 누구야? 나와, 당장 나와.
동영아.
야, 이 개씨발년아.
너야? 너야?
내가 뭐
이거 왜 그랬어?
야, 미친놈아.
너냐고.
야, 이 개싸발년아.
누구야?
너 나가서 뒤지고 와.
안 보인다고. 나가. 일하러 가.
아니,
손전,
야, 야, 나 아래쪽에서 빛나는 거.
손전등이라.
얘들아, 손전등 시킨 거야?
야, 이 씨발 새끼야.
<laughs>
민혁아.
살려줘. 살려줘. 살, 살려줘. 살려줘. 살려줘.
저요 괜찮아 거기?
어, 괜찮아. 들어와, 들어와.
밖에 몇 시지? 아! 아!
네.
어, 방금 시작했는데? 끝나면 초대해줄게.
됐어.
이크요이 가자.
야, 너 그, 그, 모드 깔아야 되거든?
야 씨발 라디오 어디?
어, 모드 추가했어.
얘들아, 어딨어?
이세 인연들아, 죽을래?
아 이거 이어폰 끼고 하니까 귀 존나 아파.
어?
자고 일어나도 귀 존나 아프더라.
야, 야, 정말 이거 누가 들어? 나 노래를 못 들어.
너희들을 위해 또 해야 되겠나.
씨발년아.
어.
뭐, 얘들아? 어, 뭐야. 야, 이년아!
<laughs>
뒤질래?
야,
우미 앞에 호두깎이.
호두깎이라고?
뭔지 모르겠음. 저거 그거 같은데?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개 같은데?
어, 내가 지금 보고 있어.
제이바. 야, 근데 니 근처에 아무도 없어.
야, 씨발.
소환시켜줘?
아, 나 가지고 있는 거 좀 많은데?
그러면 한번 잘 살아 돌아와봐. 어차피 어? 빨간색 하나 들어올려간다.
야, 이 씨. 야, 이 씨발 암살자랑 조합은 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아, 설.
근데 뒤로 가면 바로 그거임. 하 고비.
어, 탈출구 있긴 해.
씨발.
오케이, 오케이. 사람 빠져나가. 뒤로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좀만 오른쪽. 오, 나이스.
왜 이럼?
물론.
그래.
이말 클럽인 클럽.
그냥 건져.
등장했네 씨발.
내 죽은 애 누구?
그거 죽고 싶나 봐, 얘도.
야야야야, 거기 길 없어.
아이, 거미 딸놀리는 거 쉽지. 야, 저 봐, 저 둠칫 둠칫 하는 거 봐.
도영아? 어.
<laughs> 뭔데, 씨발. 음악, 음악, 음악으로 대답해요? 어, 어디 보자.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.
홍범이 어디 갔어?
홍범아!
홍범아.
설마 오른쪽 클릭을 하면이 마지막 대사였던 거야?
야, 설마. 뭐야, 어, 진짜 어디 갔어?
진짜 죽은 거 맞는 거 같은데.
야, 홍게 어딨어, 홍게. 홍게 어딨어, 홍게.
이거 아니야.
출발 출발.
어, 이거 아닌데?
뭐야? 뭐야?
죽, 죽었노?
뭐야?
좋아, 좋아. Drop the beat.
야, 거미 일로 못 오잖아.
예.
얘네 다 있, 얘네
어, 거미
거미 흔들, 거미,
다 있을걸?
춤춘다.
야.
야, 거미 춤춘다.
<laughs>
<laughs>
거미 엉덩이 흔드는 거
얘네 지금 춤추고
야,
뭔데?
노래하느라 바빠.
너, 너 놀 줄 아는구나.
예.
몰라?
거미 엉덩이 실룩이는 거 뭔데?
아, 얘 지금 노래 틀고 거미랑 춤추고 있어.
예, 은기, 은기. 어, 춤춘다.
야, 야!
오, 오, 오. 춤출 줄 아는데, 지금?
어? 야, 노래 좀 꺼면 안 들리잖아, 무전이.
어, 흔든다.
아이, 재미없는.
뭐라고, 민혁? 뭐라고, 민혁?
아.
야, 저 흔드는 거 봐, 저거.
어, <laughs> 얘, 얘 왜 이래, 얘 왜 이래.
오케이. 잠깐, 우리 거미 때문에 못 지나가거든?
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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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춤춘다, 춤춘다.
얘야, 얘야.
어.
가자.
야, 방향만 빠르게 물어봐. 그리고 무전기 버려.
오케이.
번개 맞으니까 저장이 다 꺼.
야, 우리 방향 여기 어디?
야, 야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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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너 바라보는 방향으로 쭉 가면 됐었어.
야, 누구 죽었어?
야, 내가 혼내주고 올게.
모르니.
야, 야, 야.
야, 잠깐만, 이거 화, 화면, 화면, 화면.
뭐, 임마.
어?
왜 안 와?
아니, 뭐야, 이거는 대체.
어, 컵이다.
아, 씨발. 꺼져, 개새끼야!
<laughs> 제시가 혼자 벽에다 뭐해?
<laughs> 너 뭐, 너 뭐 하는 거야, 혼자? <laughs>
제시가 혼자. <laughs>
이 새끼 왜 이래? 야, 거미줄이나 밟아. 유인하라고.
아유, 제시가 혼자 뭐해? 여기 뭐가 보여?
야, 이거 한 대 때리면 고쳐지지 않을까?
야, 뭐야? 야, 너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? 야, 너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? 야, 이건 반칙 아니야? 야, 이게.
<laughs>
누구 죽었냐?
그럼 여기 못 올라오잖아, 비용신아. 올라올 수 있냐? 못 올라오지?
올라왔는데?
미안해.
야, 올라왔다, 씨발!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거인 온다, 거인 온다.
어? 안녕하세요.